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드디어 이 소식을 알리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자, 작년에 배드워즈 토너먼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이제 1년이 지났죠. 1년이 지나고 이제 공식적으로 배드워즈 리그를 개최합니다. 짝짝짝짝짝. 제가 커뮤니티로도 올렸고 그 전에 방송에서도 계획을 짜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드디어 계획을 다 짜고 참가 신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작년이랑 다른 거는요, 참가 신청한 팀을 전부 받아줬는데 이제 아무래도 배드워즈의 최강자를 뽑는 그런 대회다 보니까 이번에는 참가 팀 수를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총 16팀, 최대 16팀이 참가 가능하고요. 이제 참가 신청한 팀 모두 받고 거기서 스탯이 높은 팀을 선별을 해서 상위 16팀을 뽑아서 그 팀들이 이제 대회에 참여할 수 있는 식입니다. 자, 이제 대회 사이트입니다. 여기가 대회 사이트예요. 배틀독이라는 사이트인데 이제 앞으로 대회할 때 여기를 많이 이용할 거고요. 영상 설명이나 댓글에 이 대회 사이트 링크가 있습니다. battle.doc/c/2019kobl 치시면 이 사이트로 들어가집니다. 자, King of 배드워즈 리그입니다. 줄여서 KOBL 공식적으로 리그를 만들었습니다. 자, 참가 신청이 시작됐고요. 참가 신청은 오늘 10월 9일부터 10월 23일입니다. 23일까지 신청하시고 이제 다 모아서 발표를 27일에 합니다. 27일에 하고 이제 대회가 두 달 동안 이루어집니다. 리그 기간하고 토너먼트 기간하고 나눠지는데요. 리그 기간 한 달, 토너먼트 기간 한 달입니다. 이제 리그 기간에서 잘한 팀들이 또 이제 토너먼트로 올라와서 토너먼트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그런 식으로 될 거고요. 지금 여기 밑에 선수 또는 관리자 참가 신청하기 여기 누르시면요, 이런 식으로 구글 설문지로 들어가집니다. 여기 가셔서 참가 신청하시면 됩니다. 문제가 있으면 즉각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는 대회 관련해서 상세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 꼭 읽어보시고 신청하세요. 이거 안 읽고 신청하시는 분들 모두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모든 규칙이 다 적혀 있습니다. 일단 선수 참가 조건입니다. 한 팀에 최소 4명이에요. 배드워즈 4인전이기 때문에 4명이고, 그리고 최대 6명까지 팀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팀은 모두 배드워즈 30레벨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신청한 팀이 많을 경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벨 합이 높은 팀을 우선으로 선출합니다. 레벨이 높은 팀원이 들어와 있으면 유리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적혀있듯이 레벨 확인은 신청 기간이 끝난 직후를 기준으로 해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일정도 나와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23일 수요일까지 신청을 받고 이제 발표를 27일, 그리고 조추첨, 그리고 안내사항 배부를 30일에 합니다. 10월 30일. 그리고 공식적인 대회는 11월 2일 토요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리그 기간은 평일에도 진행을 해요. 평일에도 진행을 해요. 이게 일정이 빡빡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저도 주말에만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후 8시 30분에 진행을 합니다. 이 기간에 참여하실 수 있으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리그 기간이 11월 23일까지예요. 그리고 이게 모두 끝나면 토너먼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11월 30일부터 12월 29일까지예요. 이제 여기부터는 주말만 합니다. 이 토너먼트 기간은 평일에 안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조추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화요일, 목요일 모두 참여를 하는 게 아니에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가는 거니까 뭐 이 중에서 하루 이틀 정도만 참여하실 수 있는 뭐 그런 방식이겠죠. 아무튼. 자, 그리고 그 대회 참여자 선수를 모집한 동시에 관리자도 모집해. 이것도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가지 부류의 관리자를 모집합니다. 파티 모집자, 대회 심판, 채팅 관리자, 중계진 이렇게 모집합니다. 중계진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에서 직접 중계를 해주셔야 되는데 목소리 조금 괜찮은 사람, 좀 중계하기 좋은 톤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 뽑고요. 채팅 관리자는 그냥 방송의 매니저입니다. 그냥 임시 매니저 같은 느낌이고요. 대회에서 뭐 관리해 주시는 그런 거고요. 대회 심판은 말 그대로 대회 심판이고, 파티 모집자는 이제 경기 시작 전에 참가자들과 심판을 다 파티로 모아주고 팀까지 정해주는, 게임에 들어갔을 때 뭐 그런 역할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이게 신청에 나이 제한 같은 건 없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지만 리그 기간 같은 경우는 평일에도 진행하기 때문에 평일에 가능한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팀에 대해서 여기 적어놨습니다. 팀마다 팀장을 한 명을 선출해야 돼요. 팀장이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팀 최대 인원 6명이 아까 말했듯이 이제 한 경기에 4명이 들어갔는데 뭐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2명을 더 넣어서 6명까지 가능하게 했어요. 그리고 외국인 팀은 가능합니다. 근데 팀장이 반드시 한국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아무래도 제가 중요 전달 사항을 팀장에게 다 주고 그럴 거기 때문에 팀장은 반드시 한국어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아무래도 외국인 팀은 넣을 거면요, 이제 대회 규칙 같은 거를 다 전달을 해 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팀 이름을 16픽셀 이내로 정해주시고 팀 이니셜도 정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영어 두 글자에서 다섯 글자로 이니셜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팀 로고도 필요한데 로고 만드실 수 있으면 만들어 주시고요. 못 만드시면요, 저희가 만들어 드려요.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드려요. 자, 그리고 상금입니다. 작년 토너먼트는 12만원 정도였죠. 이번엔 15만원입니다. 총 상금이 1등 팀은 72,000원, 2등 팀은 48,000원, 3등 팀은 3만원 이렇게 갑니다. 저도 솔직히 상금을 더 많이 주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게 사비로 진행되는 거라서 제 한계는 여기까지예요. 네. 자, 그리고 밑에 게임 방법이라든지 게임 방식, 규칙 이런 거 다 적혀 있으니까요. 이거 모두 잘 읽어보시고 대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대회 많이 기대하고 있으신 거 알아요. 작년에는 뭔가 사건 같은 게 좀 많았는데 이번에는 그런 거 발생하지 않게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대회를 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대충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자세한 거는 이제 신청이 모두 끝나고 별도로 또 말씀드릴 테니까 이제 배드워즈 대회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영상 설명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청 기간이 2주 정도 있으니까 되게 넉넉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제가 이제 팀원을 못 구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디스코드 방도 만들고 있거든요. 그것도 별도로 나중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